사랑하는 성도님들, 내일 주일입니다. 기쁨과 의미 있는 시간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하나님을 소원하는 성도의 꿈. 하나님을 소원하는 성도의 꿈은 하늘의 기쁨을 가지는 것입니다. 하늘의 기쁨을 소원하는 순간 우리는 이제껏 집착하던 것들로부터 풀려나게 됩니다. 많은 삶의 비극은 비뚤어진 집착에서 시작되고 진행됩니다. 왜곡된 사랑에의 집착은 소유욕을 사랑이라 착각합니다. 시기와 질투에의 집착은 내 자아의 혼돈과 파괴를 정의이고 세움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지 않는 이루지 못한 꿈의 집착은 우리를 좌절의 패배자로 만듭니다. 하나님의 소원은 성도가 고통과 슬픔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소원은 그 백성이 기쁨과 감격 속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성도의 웃음과 춤을 위해 하나님은 아픔과 눈물을 주시고 나음과 손잡아 이끔을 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소원하는 성도는 땅에 살아도 하늘을 살아갑니다. 하늘을 살아가는 성도는 하늘의 언어를 사용하며 살아갑니다. 하늘을 살아가는 성도는 그 마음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늘을 살아가는 성도는 자기를 주장하지 않습니다. 하늘을 살아가는 성도는 그 주변 사람을 부끄럽게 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세우는 것은 힘에의 굴복이 아니라 사랑과 아낌과 배려입니다. 일을 이루는 것은 간교와 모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고 순응하는 순종입니다. 사람의 계획이 하나님의 뜻을 이기지 못하며 아무리 거센 악함도 선함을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신호는 주님을 간절히 기다림이며 인간에 대한 애틋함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입음으로 살아갑니다. 눈물의 잔이 넘치면 긍휼의 잔이 채워질 것이고 쫓김의 지침으로 쇠진해지면 하늘의 힘을 체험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백성을 향한 사랑은 그 어떤 인생도 가로막을 수 없습니다. 인생은 때로 갈 곳 없는 먼 길을 떠나야 할 때가 있습니다. 가야 할 곳도 반겨줄 사람도 변변한 준비도 없이 현재에 머무를 수 없어서 떠나야 할 때입니다. 하지만 단 한 곳도, 단 한 사람도, 단 한 가지도 나를 반겨주고 든든케 할 것이 없을 때, 그때는 가장 확실하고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를 기다리고 반겨주실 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하늘을 소원하는 성도라면 내 앞의 사람과 상황을 넘어서서 그 뒤에 활짝 웃으며 계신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하나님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힘들어도 하나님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웃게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힘내서 사시기 바랍니다.